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년 2월 1일 목요일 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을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벌써 2018년도 2월 달이 시작이 됐습니다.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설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일 목요일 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쥐띠분들은 가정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어떤 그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는지 또 내가 놓치고 있는 건 없는지 잘 살펴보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쥐띠분들은 어떤 일인지 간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되어지는 것까지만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건강관리도 좀 유의하셔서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산하의 카드가 나왔어요. 산하. 산하는 벼슬에 올라가는 그런 운을 뜻하고 있는데 길복궁이 있기 때문에 좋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산하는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하가 들어오게 되니 풍운아의 운명이로다. 위엄과 용맹을 겸비하니 여러 사람들의 으뜸이 되리로다. 한 소리 호령으로 변강의 적을 진압한도다. 공업을 성취하니 이름을 천하에 떨치리라 하는 그런 운을 갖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운이 강하기 때문에 오늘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일이든 간에 내가 솔선수범하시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2월 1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혈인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혈인의 카드는 몸을 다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은 흉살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혈인은 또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인살이 들어오게 되니 칼날 같은 것을 조심하라. 눈 깜짝하는 사이에 수족을 크게 다치리로다. 손과 발을 다친다는 얘기죠. 도살업으로 종사하면 이러한 액을 면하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러지 아니하면 의사도 또한 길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몸수 건강 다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어떤 일이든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모든 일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패에 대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대비를 하시고 일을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육점이라든지 고깃집이라든지 또 의사, 의료업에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은 오히려 운이 일에서만큼은 좋을 수 있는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2월 1일 토끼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연살이 들어올 때는 도화살의 카드이기 때문에 구설 시비가 잘 생기는데 또 어떤 뜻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살이 침범하니 봉변수가 두렵도다. 만일 조심하지 않는다면 손명하고 망신을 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화살이 침범하니 반드시 생난을 당한다. 부부가 불화하니 이별수가 두렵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색정색난에 의해서 남녀간의 구설시비 또 문제 사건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부부운 연애 애정의 운도 좋지 못한 형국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좀 많이 배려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때는 다른 사람들과도 구설시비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유한 자세를 펴는 것이 좋겠고, 남을 깎아내리기보다는 지켜 올려 세워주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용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간. 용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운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연천간은 또 어떤 뜻이 있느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성이 비쳤으니 지략이 총민하도다. 머리가 좋다는 얘기고요. 비록 어려운 일을 당해도 임기응변이 능하리로다. 내가 잘 해결한다는 얘기죠. 재록이 사방에 있으니 도처에 즐거움이 있도다. 공문에도 출입하니 권리와 부를 모두 얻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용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운이 상승하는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내 신분이 상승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일을 당해도 내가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금전 재물의 운도 상승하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용띠분들 오늘 하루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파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파, 모든 것이 끼어지는 운을 얘기하는데 또 연천파는 어떤 뜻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년에 천파성이 들어오게 되니 성패수가 빈번하도다. 경영하는 사업은 머리만 있고 꼬리가 없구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했어도 성공을 못한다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만일 신병이 없으면 타관에서 고넥을 겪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술과 여색을 좋아하니 이로써 살림이 궁하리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건강관리 조심하셔야 되겠고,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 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술이라든지 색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헛돈 쓰고 욕먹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뱀띠분들 오늘은 매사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되어지는 것까지만 능력 안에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2월 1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시천인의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칼날을 쥔 듯한 그런 의미 때문에 매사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또 어떤 뜻이 있더냐? 천인성이 들어오게 되니 동서에 분주하도다. 언변이 출중함으로 의식이 자연히 생기리로다. 평생 운을 말하건대 한때는 몹시 곤궁하나 강산을 편답하며 천지로 집을 삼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이게 나쁜 운, 또 이렇게 운이 들어오는 운도 있지만은 내가 열심히 활동하는 만큼은 오늘은 금전 재물의 운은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하지만 무일만큼은 아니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또한 건강, 몸수 건강, 사고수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자칫 너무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망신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망신살, 모든 것이 망신이라는 거죠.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인데 뜻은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신살이 침입하게 되니 주색으로 패를 보리로다. 술과 여자죠. 또 술과 남자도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술이나 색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조상이 물려준 재산은 광풍에 지는 낙엽과 또 다른 거예요. 미친 바람에 지는 낙엽 같다는 거죠. 돈이 우수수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돈 관리 잘 하셔야 되겠다. 말이 가볍고 싸움을 즐기니 관액을 면키 어렵다. 이것은 뭐냐면 괜히 다른 사람 일에 참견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시비를 걸지 말고 그냥 나한테 큰 이익이 없으면 또 큰 손해가 없으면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는 것이 오늘 손해를 보지 않는 방법에 해당합니다. 가온이 불길하니 타향에서 떠돌아다니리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 자칫 잘못하면 양띠분들 크게 손해 있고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시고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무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무고는 큰 벼슬에 올라가는, 장군에 올라가는 그런 운을 얘기합니다. 저 그림을 봤을 때는 거의 연개소문 비슷하게 그려놓은 것 같아요. 그러면 무고는 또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고 여기 있네요. 무고가 들었으니 무예가 출중하도다. 무예라는 것은 내가 가진 기술, 내가 가진 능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큰 인물이 이운을 만나면 백만 군중의 장수로다. 소인의 운명은 의식이 풍족하리로다. 그렇기 때문에 큰 인물이라는 것은 뭐 공직에 계신 뭐 어떤 일들 하시는 분들, 뭐 군인, 경찰, 검찰 뭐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운이 상당히 뭐 본인의 일에서 좀 좋은 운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일반 사람들은 소인이라는 것은 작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 직업이 그 군인이나 경찰 이런 쪽이 아니신 분들, 의식이 풍족하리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은 왕하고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벼슬을 못하면 반대로 신세가 곤고하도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하루 전반적으로 열심히 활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 일도 안 하시면 오히려 운세가 나빠질 수 있다고 하니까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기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기. 자, 일천기는 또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기성에 들어오게 되니 노래에는 부귀할 운이로다. 다가오는 노년에는 부귀할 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은 금전 재물의 운이 상승하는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길한 가운데 근심이 있으니 배궁이 불리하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러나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조금 의견이 맞지 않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까 상대방을 조금 많이 배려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백록이 몸에 따르니 사람마다 나를 우러러 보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예도 들어오고 재물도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나를 따른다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 나를 도와줄 귀인의 운과 조력자 협력자의 운이 좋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상업으로 종사하면 큰 상인의 이름을 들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 하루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으리라 보겠고, 또 전반적으로 내가 크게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2월 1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철랑의 카드가 나와서 철랑. 철랑이라는 것은 무당을 불러다가 굿이라도 해야 되는 그런 운을 얘기하는데, 무당을 불러다가 굿을 할 정도면 운세가 어떻다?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철랑이라는 것은 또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랑살이 들어오게 되니 집안에 애기 따르리로다. 만일 부모가 부모공이 아니라면 슬하에 근심이 있도다. 범사에 장애가 많으니 재물 또한 모이지 않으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부모님이라든지 자손, 즉 가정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고요. 또 자신의 일에 있어서도 내가 잘못한 건 없는지, 잘못하고 있는 건 없는지 한번 체크해서 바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물 또한 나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거래, 투자 등을 하시는데 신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월 1일 돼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횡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횡. 시횡이라는 건 길복궁의 카드고 좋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횡은 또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돼지띠가 가장 좋은 운인 것 같아요. 자, 시횡 여기 있네요. 시횡에 들어오게 되니 횡재할 운명이로다. 오늘 횡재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분들. 모르는 가운데 도움이 많으니 치부하게 될 팔자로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앞과 뒤에는 노적 창고요. 그림같이 찬란한 집이로구나. 자, 노적이라는 건 재물창고, 곡식창고를 얘기하는 거니까 좋다는 얘기죠. 집 앞뒤로 많으니까. 부부간에도 가순하니 백년을 즐겁게 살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돼지띠분들 오늘 하루 금전 재물의 운은 강하고 대문이 열렸죠. 그렇기 때문에 운이 열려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운이 좋은 날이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이루리라 보겠고, 또 부부간에 또 연인지간에 운도 상승하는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전반적으로 돼지띠 분들은 운세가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8년 2월 1일 목요일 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운세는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운세가 좋아도 낙심하지 마시고 너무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 운세가 좋다고 너무 낙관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나쁠 때는 내가 조심하면서 주의하면서 내 일에 열심히 하시면 좋고요. 운이 좋을 때는 더 열심히 하시면 반드시 모두 다 애군은 물리칠 수 있고 소원을 이루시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